아이스크림은 가장 맛있고 인기 있는 디저트 중 하나이다. 이 글에서는 집에서 만들어 즐기는 달콤한 아이스크림 레시피를 소개한다. 아이스크림의 기원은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페르시아 지역에서 여름에 얼음을 저장하는 기술을 완전히 익힌 후 나왔다는 설도 있다. 아이스크림이 탄생한 뒤 야크찰이라고 불리는 냉장고에 보관하는 쌀푸딩과 같은 다양한 레시피가 뒤를 이었다. 산설이나 얼음의 주스와 와인을 보관하기 좋아했던 로마 제국의 네로 황제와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설도 있다. 기타 중국과 이탈리아 같은 나라에도 아이스크림에 얽힌 다양한 속설이 있다. 집에서 만들어 즐기는 달콤한 아이스크림 일. 집에서 만들어 즐기는 초콜릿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집에서 만들어 즐기는 방법 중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아이스크림 메이커를 사용하는 것이다. 아이스크림 메이커를 사용하면 아이스크림이 고체 형태로 유지될 것이다. 그러나 가지고 있지 않다면 냉장고 또는 냉동고를 이용할 수 있다. 재료: 달걀 노른자 두 개, 아몬드살 칠십 그램, 다크 초콜릿 바 네 개, 이백 그램, 설탕 육 큰술, 구십 그램, 옥수수 전분 일 큰술, 십오 그램, 크림 일월 일 컵, 백 그램, 일반 우유 이 컵, 사백 밀리리터, 바닐라 추출물 삼 작은술, 십오 밀리리터. 만드는 법. 먼저 그릇에 초콜릿을 갈아준다. 그런 다음 약불로 우유를 끓인 뒤 초콜릿을 넣는다. 식힌 뒤 따로 보관해둔다. 그릇에 달걀 노른자, 설탕, 옥수수 전분을 넣고 크림 같은 질감이 될 때까지 잘 섞는다. 아까 보관해둔 초콜릿 우유를 넣고 계속 저어준다. 혼합물을 다시 끓지 않을 정도로 데워준다. 불을 끄고 식힌다. 크림 및 바닐라 추출물을 넣고 잘 섞어준다. 딱딱해질 때까지 혼합물을 아이스크림 메이커에 넣는다. 거의 다 굳어갈 때쯤 아몬드를 넣는다. 몰드에 아이스크림을 넣고 냉장 또는 냉동고에 넣어 굳힌다. 접시에 담아 음미해보자. 참고, 아이스크림 메이커가 없다면 냉동고를 사용하면 된다. 단, 메이커를 사용하는 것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다. 이. 홈메이드 딸기 아이스크림. 홈메이드 아이스크림의 가장 좋은 점은 여러 재료를 조합할 수 있다는 것이다. 예를 들면 파인애플, 망고, 사과, 심지어는 키위 아이스크림도 만들 수 있다. 가족과 함께 아이스크림을 즐겨보자. 두말할 필요 없이 아이들이 가장 좋아할 것이다. 재료: 설탕 육 큰술, 구십 그램, 옥수수 전분 일 큰술, 십오 그램, 연유 일 캔, 사백 밀리리터, 일반 우유 일월 일 컵, 백 밀리리터, 얼린 딸기 일, 일 컵, 삼백 그램, 바닐라 추출물 일 작은술, 오 밀리리터. 만드는 법. 먼저 그릇에 연유, 바닐라 추출물, 우유를 넣고 얼린다. 살짝 얼으면 믹서기에 넣고 크림 질감이 될 때까지 갈아준다. 잘 섞어가면서 조금씩 설탕을 넣는다.
그런 다음 혼합물이 분 홍색이 될 때까지 옥수수 전분과 딸기를 하나씩 넣어준다. 접시에 담아내어 홈메이드 아이스크림을 맛있게 먹어보자. 삼. 집에서 만들어 즐기는 쿠키 크림 아이스크림. 이번 레시피는 아이들과 초콜릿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열광할 만하다. 만들기가 매우 쉽고 오레오 쿠키 몇 봉지만 있으면 된다. 재료 연유 일 캔, 삼백구십칠 밀리리터, 오레오 쿠키 이 상자, 삼백 그램, 크림 이 컵, 사백오십 밀리리터, 바닐라 추출물 일 작은술, 오 밀리리터. 만드는 법. 먼저 오레오 쿠키에 있는 속을 제거하고 쿠키만 갈아준다. 장식을 위해 몇 개는 따로 보관해두기를 잊지 말자. 그릇에 연유와 갈아준 쿠키를 넣는다. 잘 섞어준다. 다른 그릇에는 크림을 넣고 휘핑을 친다. 휘핑크림이 완성되면 쿠키 그릇에 넣고 스패츌라로 잘 섞어준다. 몰드에 반죽을 넣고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가량 냉동 보관을 한다. 접시에 담아 음미해보자. 이 순간을 위해 지금껏 만들었으니 말이다.